차씨들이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덩쿨 나무를 제가 지금 이제 껍질 벗겨서 가져가려고요. 아, 이게 2년생 덩쿨 식물들을 이기고 올라오잖아요. 이렇게 이제 가시덤불은 이렇게 걷어줘야 돼. 이렇게 딱. <laughs> 그래야지 잘 자라요. 저쪽에는 이제 원림을 만들었네요. 차들이 제 키를 훌쩍 넘어서 이렇게 이제 많이 나오죠. 이렇게 계곡 주변에 제가 이제 여기도 많이 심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오죠. 이렇게 이제 하루에 한 200여 개씩 심어주면요, 금방 저 위에까지 오르고, 지금 여기 다 했죠. 가시는 붙이고, 햇빛을 적당히 가리게 나무 좀 놔두고 사이사이에. 이건 생강나무인데 <laughs> 이건 제가 약초로 많이 놨죠. 이런데 요거 생강나무 요거 꺾어서요 김치 담글 때 넣을 거예요. 이 정도면 되겠다. 벌써 노래졌죠? 생강 색깔이잖아요. 아, 생강향. 이게 생강 역할을 해요. 그리고 뼈를 튼튼히 하고 자양강장제죠. 많이 지금 심었는데 이쪽에 산삼이 딱 들어갔네요. 산삼이 여기 한 10여 뿌리 있는데 들어갔네요. 이렇게 여기 있었거든요. 딱 이제 겨울잠을 자려고 들어갔네요. 이렇게 여기 산삼 이파리 들어갔어요. 이쪽에 제가 많이 심어놨죠. 여기 보면은 이제 버섯 좀 보려고 왔거든요. 이따가 물을 한 두름 주고, 나왔죠? 이렇게. 여기도 이게 표고 중에 최고 좋다는 거 아닙니까? 이 상태가 지금 이제 나오고 있네요. 이때 나와요. 가을에. 요건 이제 올 봄에 해놓은 건데, 올 봄에 해놓은 것도 나왔네요. 나왔죠? 이렇게. 이따가 물을 좀 줘야 돼요. 그래서 이쪽이 이제 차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 쓰러진 거예요. 저쪽도 지금 쓰러졌는데 제가 이제 시간 나면은 잘라서 밑에는 목재로 쓰고 반듯한 것은 저 위에 부분은 이제 창고질 때 아니면은 구들방에 떼는 거죠. 여기 이제 향나무는 이렇게 잎이 약간 그 주목나무 비슷하잖아요. 향나무하고 주목하고 비자나무가 향이 비슷하죠. 여기가 이제 그런 장소예요. 이쪽이 이제 이게 참빗나무, 위장을 보익하는 참빗나무, 참빗처럼 생겼죠. 이렇게. 이것도 제가 이제 이 정도 꺾어다가 약초로 쓸 거예요. 이렇게 윗부분 이제 뿌리로 내려갔잖아요. 이렇게. 요거 약초로 쓰고, 참빗. 오늘 수확이 좋죠. 이렇게 참빗이죠. 그래서 이제 잡나무는 이렇게 정리해주고 그러면은 양나무들이 잘 자라요. 이렇게 참빗처럼 생겼죠. 그래서 뇌를 맑게 해주고, 이게 다 향나무예요. 자, 버섯이 났죠? <coughs> 제가 <clears throat> 쓰러진 나무 태풍에 이렇게 했는데 이쁘다 펴고. 이런 게 이제 일품 표고죠. 일품. 좀 더 크게, 좀 더 크게 해서 먹고, 물을 이제 좀 지금 가무니까 이따 계곡물을 좀 줄 거거든요. 조랭이에다가. 이쁘죠? 자, 이제 난이 지금 이제 겨울을 지나면은 나오죠. 1월 이후에 나오죠. 지금 봐요. 파릇파릇하죠. 이렇게 난이 자라고 차가 자라고, 이렇게 향나무, 또 여러가지 약초나무, 이것도 약초나무, 이것도 신장의 특효약이에요. 신장의 특효약. 이게 검은 열매가 열리거든요. 굉장히 달아요.
이쪽에 이제 그래서 이렇게 노루들이요, 이걸 뜯어 먹어요. 겨울에 이제 풀이 없으면. 여기는 싱싱한 게 많으니까 그래도 뜯어 먹더라고. 근데 찻잎은 안 먹어. 향나무 찻잎은 안 먹어요. 신기하죠. 이쪽이 제가 지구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길이에요. 진짜 정말. 예, 산이요, 적당한 그 바위들이 있고 또 토산이면서도 굉장히 찰지죠. 예. 그게 이제 이게 순생대라고 그래요. 순생대. 그러니까 지구가 형성될 때, 예, 화산이라든가 이런 걸 안 받은 거예요. 그대로 형성된 거죠. 그래서 온전한 기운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자흥이 난초와 동백과 또 차나무, 비자, 그리고 표고도 유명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산에 들 바다, 단일강이 두 개나 있어요. 탐진강과 금강. 굉장히 크죠. 그래서 하나의 군에, 하나의 마을에 이렇게 바다와 강과 들도 굉장히 넓고, 예. 그래서 곡식이 이제 많이 나오고, 또 감이라든가 열매도요 굉장히 실하고 크고 굉장히 커요. 저쪽 북쪽의 감하고 여기 비교하면은 엄청나죠. 오곡 백과가, 그리고 이제 뭐 바지락, 꼬막, 해산물, 김이 또 유명하죠. 장무상김. 이것도 제가 이제 기르는 건데, 뻗지나무, 벚나무, 뻗지나무. 굉장히 이게 이제 가지를 꺾어서요, 이렇게 이제 목재로 써요. 뭐 이렇게 이제 자루라든가 망치, 나무 망치 만들 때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학나무, 학꽃, 학. 제가 이제 학나무라거든요. 학꽃 정말 이뻐요. 학처럼 생겼어. 밤나무, 편백나무, 이렇게 다 이렇게 어우러지죠. 이쪽에는 제법 컸죠? 이게 3년이 지나니까. 자, 그래서 자연하러 갈까요? 쭉 이렇게. 이게 훤하게 이렇게 바람이 불고 숨이 쉬어지고 나무 나무끼리 서로 어우러지고 서로 이제 다투지 않는 거죠. 그걸 이제 진인의 다스림, 양육하는 거죠. 훤하죠? 적당히 간격이 띄었잖아요. 그 사이에 차나무가 자라고 양나무가 자라고 버섯이 자라고, 이렇게 이제 바위가 다 있고요. 차나무가 있고 이렇게 봐요. 양나무가 있고, 저쪽에는 이제 창출도 있고, 그렇죠. 취나물, 창출. 바위 주변에 차나무들이 자생하면서 바위 기운을 받고 굳건하게 자라죠. 골들이 상당히 많아요. 이 산에. 여기도 한 700고지 되는데, 700고지. 제가 500고지에도 지금 차를 심었거든요. 그래서 나왔죠? 자, 한번 이제 다이아나로 갑시다. 이렇게 차꽃도 나오고 차씨도 죽고, 가장 이 열매를 수확하는 계절이죠. 영지라든가 버섯 종류. 아까 어제 피었어요. 망우리. 벌써 다, 이거 봐요. 망우리. 예. 금술, 순백의 금술. 예. 겨울에 이렇게 또 피어나죠. 아름다운 순백의 자태를 뽐내고 있잖아요. 예. 이렇게. 만약에 내가 차꽃처럼 산다면 순수와 청정을 지키고 기금복명 허기심 실기복 새끼태 폐기문 화기강 동기진 하리 현덕의 경지에 이르러 인내천 천내도 천내 자연.